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자,
하나님의 세상을 그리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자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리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영생을 얻게 하여 하심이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멸망하지 않고 영생.
십육 절에 나오는 독생자가 누구야? 우리는 누굴 믿으면 돼?
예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믿는 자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는, 이는 그를 요한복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
영원한
영생을 얻게 하려.
알다.
영생 얻게 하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을 믿는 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여 하시니라.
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을 비춰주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
내 길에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장 백, 백오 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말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절 일 절 말씀. 아멘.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니라.
하시니라.
창세기
창세기
일 장 일 절
일 장 일 절 말씀.
말씀. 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은 네가 믿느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불을 쏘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부활이요 생명이니 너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불을 쏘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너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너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내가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을
요한복음 일 장
이십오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십이 절 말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이 절 말씀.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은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나는 모든 일에 기도의 간구로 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나는 모든 일에 기도하는 으로 하나님 구할 것을 감사하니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른 모든 일에 기도하는 으로 하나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하나님께 아뢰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샤론 영유치부 어린이들 하나님 말씀 정말 잘 듣고 잘 따라하고 잘 외웠어요. 모두 모두 잘했어요. 우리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해요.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
내 생각대로 선택할 거야.
No, no!
내 마음 따라 선택할 거야.
안 돼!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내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생각대로 하나님 마음 따라 선택할래요.
기준!